자, 우리 앞에서 했던 원주각의 성질을 이용해서 원이랑 그 원에 내접하는 어떤 사각형에 대한 성질에 대해서 볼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어떤 성질이 있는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란 얘기는 원 위에 네 점이 다 존재할 때. 그래서 우리 앞에서 문제 보면서 네 점이 다 한 원 위에 있을 조건 이런 거 했었지. 그치? 예를 들어 어떤 게 있었냐면은 A, B, C, D라고 하는 네 점이 다 한 원이 있으려면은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 두 가지가 존재하거든요. 이 네 점을 이용하면은 비에이씨와 각 비디씨라는 거지. 그럼 그 두 개가 같으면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야? A, B, C, D라고 하는 점이 다 한 원 위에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결론을 얘기하면은 마주보고 있는 대각, 즉 각 A와 각 C를 더하면 백팔십 도가 나오고 마찬가지로 또 마주보는 대각, 각 B와 각 D를 더하면 백팔십 도가 나온다라고 하는 게 결론이거든요. 자, 왜 그런지 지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우리 요 각과 요 각의 크기 같아야 되니까 그거를 A랑 A라고 놔볼게. 자, 이번에는 지금 비씨, 호 비씨에 대한 걸 했으니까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을 여기 이렇게 놓고 여기 이렇게 놓으면 이것도 같을 테니까 비비 이렇게 놔볼게. 그럼 이번에는 호 에이디에 대한 원주각을 여기랑 여기니까 그걸 씨씨 이렇게 놔볼게. 그럼 호 씨디에 대한 원주각이 여기와 여기니까 그걸 디디 이렇게 놔볼게. 그러면 이 네 각을 다 더하면, 그치? 여기 있는 하나, 둘, 셋, 네 각의 크기를 다 더하면은 그게 뭐냐면 지금 이에이 더하기 이비 더하기 이씨 더하기 이디 맞죠? 그럼 그게 삼백육십 도일 거 아니야. 그러면 A 하나, B 하나, C 하나, D 하나 더하면 백팔십 도겠죠? 근데 지금 보면은 각 A랑 각 C랑 더한 게 각 A가 소문자 A, 소문자 D, 그리고 각 C가 소문자 C, 소문자 B. 그러니까 결국 더하면 백팔십 도 나오잖아. 자, 마찬가지로 각 B 더하기 D도 각 B는 C 더하기 D, 각 D는 A 더하기 B. 즉 그래서 백팔십 도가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자, A랑 C랑 더했을 때 백팔십 도 나오듯이 여기랑 여기랑 외각의 크기 더해도 백팔십 도가 나오니까 각 A랑 뭐랑 크기가 같을 수밖에 없어. 각 디씨이의 크기가 같을 수밖에 없단 얘기지. 즉, 이 각의 크기와 여기 각 C의 외각의 크기가 같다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내려가서 이게 왜 성립하는지 증명한 부분이 나와 있고, 여기서는 뭐 조금 간단할 수도 있는데 원주각과 중심각의 성질을 이용해서 설명을 한 거야. 그치? 자, 지금 얘도 마치 정리를 해보면 A, B, C, D라고 하는 네 점이 다 한 원 위에 이렇게 존재하는 내접하는 사각형을 이루고 있어. 자, 그러면 각 B 그리고 여기 원의 중심 O라고 하면은 비오디라고 하는 게 X면 원주각인 여기는 이분의 일 X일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각 여기가 Y면 여기의 원주각은 이분의 일 Y가 되겠지. 그니까 우리 X 더하기 Y가 삼백육십 도니까 요 각 A와 각 C는 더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분의 일 X 더하기 이분의 일 Y니까 즉 삼백육십 도의 딱 절반, 백팔십 도가 나온다는 걸 우리가 증명할 수 있겠지, 그치? 자, 마찬가지로 여기 각의 크기와 여기 각의 크기가 같다는 것도 각 A와 각 뭐 B, C, D를 더한 여기를 더하면은 백팔십 도가 나오잖아, 그치? 근데 각 비씨디와 각 디씨이를 더해도 백팔십 도가 나오지, 그치? 근데 얘랑 얘가 같으니까 각 A랑 각 디씨이는 같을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치? 자, 그러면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기 위한 또 다른 조건은 뭐냐면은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의 합이 몇 도가 나와야 되는 거야? 백팔십 도가 나와야 돼, 그치? 자, 사각형에서 한 쌍의 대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면 이 사각형은 원에 내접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또는 마주보는 각의 크기 합을 모르더라도 한 각과 마주보는 대각의 외각의 크기 합이 같더라도, 그치? 그래서 한 외각의 크기가 그 외각에 이웃한 내, 내각에 대한 대각의 크기와 같으면. 그래서 이게 지금 말 자체가 되게 어려우니까 그림으로 같이 이해하면 되게 편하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가 A일 때 여기도 A면, 그치? 여기가 A일 때 여기가 B면은 A 더하기 각 A 더하기 각 B가 백팔십 도면 내접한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각 A랑 각 A랑 같으면. 자, 그래서 아래 내려가 보면은 정사각형, 직사각형, 등변 사다리꼴. 정사각형은 내각이 다 구십 도잖아. 그러니까 이게 한 원 위에 존재할 수밖에 없겠지. 직사각형도 마찬가지. 자, 등변 사다리꼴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여기가 각이 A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B야. 그러니까 이에이 더하기 이비라는 각의 크기가 삼백육십 도듯이 A 더하기 B가 백팔십 도인데 그 A가 이렇게 마주보는 대각이잖아요. 그치? 그래서 등변 사다리꼴은 항상 원에 내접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자, 이제 넘어가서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일 번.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어?
X는 칠십오 도와 한 쌍이니까 X를 구하기 위해선 백팔십 도에서 칠십오 도 빼주면 되죠. 즉 백오 도. 그리고 Y는 백 도와 한 쌍이죠. 그래서 백팔십 도에서 백 도를 빼준, 그치, 팔십 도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 오케이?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는 우리가 삼각형 세 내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다라는 걸 이용해서 Y를 구할 수 있잖아. 오케이? 자, 그러면은 삼십오 도, 오십 도, Y 이렇게 더하면은 백팔십 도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얘가 X인 것도 이해돼요? 왜냐면 X 더하기 Y도 백팔십 도잖아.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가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X를 되게 쉽게 구했어. X는 몇 도냐면 팔십오 도야. 그리고 Y는 백팔십 도에서 팔십오 도를 빼준, 즉 구십오 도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됐어? 자, 그 다음 내려가서 이 번을 보면 이 번에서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한 내각과 요 마주보는 대각의 외각의 크기는 같다라고 하는 걸 했었어. 그치? 그러면 지금 여기에 대각이 백삼십 도잖아. 어, 그니까 X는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겠죠. 그치? 그래서 X는 몇 도야? 백팔십, 백삼십 도겠지. 그치? 저 위에 팔십오 도는 알려준 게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 그치? 자, 마찬가지로 아, 여기가 얼만지 알면, 그치? 요 X도 아니까 이걸 뭐 X라고 잡아도 되겠죠. 그치? 두 각의 크기는 서로 같을 테니까. 그러면은 X 더하기 삼십 도 더하기 삼십육 도가 백팔십 도가 나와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X에서 육십육 도를 빼준 거, 즉 백십사 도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다. 오케이? 자, 그러면 아래 내려가서 삼 번도 보면은 원이 이제 사각형의 원이 아니지. 원의 사각형이 내접하기 위한 조건은 어떻게 오는 거야? 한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 그래서 이걸 우리가 그림으로 조금 이해해주면 편하다 그랬어. 이렇게 있어. 아이고, 이 원 위에 있는 거야. 그럼 여기와 여기 각의 크기를 더하면 백팔십 도가 나오는 거. 그치? 그래서 A 더하기 B는 백팔십. 뭐 이렇게 정리해보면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또 하나 조건은 뭐가 있어? 한 외각의 크기가 그 외각에 이웃한 내각에 대한 외각의 크기와 같을 때. 그러면 여기 지금 이렇게 있을 때 한 외각의 크기가, 그치? 이 크기가 그 원의 외각에 이웃한 내각의 대각의 크기와 여기와 같을 때, 그치? 그때 우리가 이 사각형은 원에 내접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생각해봐. 여기가 팔십사 도면 그거의 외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 빼기 팔십사잖아. 그러니까 즉 구십육 도란 얘기예요. 그럼 그게 X랑 같으면 원에 내접한다는 얘기잖아. 얘가 원에 내접하다고 했으니까 X는 구십육 도다 이렇게 오는 거지. 여기는 얘가 X면 여기도 X. 그래서 그냥 X는 칠십 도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